지난주 광주에서 펼쳐진 트로트 톱십 전국 콘서트 현장은 한마디로 뜨거운 열기와 감동이 넘쳐흐르는 축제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공연이 끝난 뒤 뜻밖의 작은 소동이 벌어졌는데 바로 그 소동을 단숨에 잠재운 주인공이 가수 김용빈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온라인과 방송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칫 위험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상황을 그의 한마디가 평화롭게 해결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은 물론이고 일반 시청자들까지도 찬사를 보내는 중이죠. 우선 당시 상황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오월 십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의 다목적홀을 가득 채운 트로트 톱십 공연장에는 전국 각지에서 몰려온 약 천여 명의 팬들이 운집해 있었습니다. 수많은 인기 트로트 가수들이 한데 모이는 무대였던 만큼 그 열기만큼은 어느 방송국 연말 시상식을 방불케 했다고 하니 얼마나 대단했는지 상상할 수 있겠죠. 이 무대에는 김용빈을 비롯해 여러 스타 가수들이 돌아가며 히트곡을 열창했고 관객들은 저마다 응원봉을 흔들고 떼창을 하며 공연을 만끽했습니다. 사실 콘서트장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언제나 열광적이지만 정작 더 큰 문제는 공연이 끝난 후 가수들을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에서 보려는 팬들로 인해 밖이 한순간에 북새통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원래라면 공연장 측이나 스태프들이 안전하게 퇴근길 동선을 안내해야 하지만 트로트 행사 특유의 친근하고 자유로운 분위기 때문인지 이번에는 예상보다 훨씬 많은 인파가 출입구 주변으로 몰렸다고 합니다. 팬들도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잠깐이라도 더 보고 싶다는 마음이 크다 보니 누가 먼저라 할 것도 없이 조금씩 앞으로 밀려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장의 통제선이 무너지고 이리저리 몰린 사람들 중에는 균형을 잃고 넘어질 뻔한 팬들도 나왔다는 후문이죠. 실제로 행사장 스태프들은 당시 시야가 가려져 어느 쪽에서 누가 어떻게 넘어질지 확인하기조차 힘들었다라며 긴박했던 상황을 전했습니다. 바로 이때 검은색 밴의 차창이 조용히 내려가더니 낯익은 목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밀지 마세요. 가만히 계세요. 다치시면 안 됩니다. 라는 한마디 외침이 군중을 향해 날아간 순간 여기저기서 소리를 지르던 사람들과 한껏 들떠있던 팬들이 순식간에 멈춰 섰다고 하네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김용빈이었습니다. 온몸이 공연으로 지쳤을 법도 한데 그 순간만큼은 자기 자신보다 군중의 안전을 걱정하는 진심 어린 목소리가 확실히 느껴졌다는 게 현장에 있던 팬들의 공통된 증언입니다. 아직 차창 밖으로 완전히 모습을 드러내지도 않았는데도 군중은 그 한마디를 듣고 눈에 띄게 차분해졌습니다. 김용빈은 이어서 여러분 모두 소중한 분들이니까 절대 다치면 안 됩니다.
이제 천천히 질서를 지켜서 나가요라며 다시 한번 차분한 톤으로 상황을 진정시켰습니다. 이 짧은 멘트가 놀랍도록 큰 파급력을 발휘했습니다. 서로 다른 가수들의 팬클럽이 섞여 아수라장이 되려던 공간이 마치 마법처럼 고요해졌고 앞뒤로 몰려있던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팬들은 뒤쪽으로 물러나서 길을 터주고 또 다른 쪽 팬들도 더 이상 밀치지 않고 질서를 지키며 움직였다는 겁니다. 현장을 관리하던 스태프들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안전요원이 나서서 방송장치로 밀지 마세요를 반복적으로 외쳐야 할 상황이었는데 단 몇 마디로 수백 명을 움직인 셈이니 말이죠. 한 스태프는 보통 혼잡 상황에서 가수의 차량이 빠르게 빠져나가면 팬들도 곧 흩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마련인데 오히려 김용빈 님이 먼저 나서서 다치면 안 된다고 말해준 덕분에 큰 사고 없이 마무리될 수 있었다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곧바로 엠비엔 뉴스파이터의 김명준 앵커를 통해 자세히 다뤄졌습니다. 보도에서는 김용빈의 한마디가 혼란스러운 군중을 순식간에 진정시켰다라며 그가 보여준 상황 대처 능력과 팬들에 대한 배려가 인상적이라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엠비엔 측 취재에 따르면 현장에는 적어도 천 명 이상의 팬들이 있었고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압사 사고 같은 대형 참사로 이어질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었던 긴박한 순간이었다고 하네요. 공연이 끝난 뒤 열기가 식지 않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일제히 출입구 쪽으로 쏠렸던 터라 조금만 균형을 잃어도 대형 사고로 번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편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도 김용빈의 행동을 향한 호응이 잇따랐습니다. 보통 가수라면 자신이 다칠까 두려워 빨리 차를 움직이라고 했을 텐데 차 안에서 군중에게 직접 질서를 요청하다니 멋있다. 팬들을 향한 진심이 느껴져서 진짜 감동했다. 같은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또한 정말 순식간에 수백 명의 사람들을 안정시킨 건 그의 인격이 고스란히 드러난 장면이라는 평가도 눈에 띄는데 이 모든 칭찬은 현장을 담은 영상이 빠르게 퍼지면서 더욱 커졌죠. 원래부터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부르는 노래뿐 아니라 팬과의 소통에서도 남다른 매력을 보여왔다는 점에서 역시 김용빈답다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소속사 관계자 역시 김용빈 씨는 늘 팬들과 한 약속, 그리고 그분들의 안전을 가장 우선시한다. 이번에도 그의 평소 성격이 자연스럽게 드러난 것일 뿐 스스로 대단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라며 겸손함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김용빈은 공연이 끝난 뒤에도 대기실 앞에서 팬들과 잠시라도 눈맞춤을 하며 감사하다는 말을 자주 건네곤 하는데 이러한 태도가 이번 사고 위기 순간에 그대로 빛을 발했다는 평가입니다.
이날의 소동을 두고 일부 누리꾼은 이게 바로 진정한 프로 가수다. 무대에서만 열정적인 게 아니라 무대를 내려와서도 책임감을 잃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지만 막상 그렇게 인파에 둘러싸이면 가수 입장에서도 겁이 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은 오히려 차창을 열어 팬들에게 직접 목소리를 냈으니 보통 마음가짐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는 동시에 팬들도 가수를 믿고 존중해주니까 그 말 한마디에 갑자기 고요해지는 기적 같은 장면이 연출된 거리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결국 서로 간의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만 가능한 일이었다는 겁니다. 현재 이 이야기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온라인 매체에서도 앞다투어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 채널들 사이에서는 김용빈 퇴근길 레전드 같은 제목의 영상이 연일 조회수를 올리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한 팬은 노래도 좋지만 사람이 더 좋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다. 그래서 내가 오래도록 응원하고 싶은 가수다라고 말했는데 이 짧은 코멘트가 이번 사건을 요약해주는 듯합니다. 김용빈을 좋아하는 이유가 단지 가창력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따뜻한 성격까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죠. 더 나아가 일각에서는 이런 사건을 계기로 공연장 안전 시스템에 대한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실제로 이날처럼 대규모 콘서트가 열리면 무대 안팎으로 관객이 몰려들기 마련이고 이를 통제하는 인력이 충분치 않으면 언제든지 사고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다행히 김용빈의 침착한 대처가 모두를 구한 셈이 되었지만 늘 이런 운 좋은 상황이 연출될 수만은 없는 터라 관객 안전 매뉴얼을 더욱 철저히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안전요원 확충, 이동 경로 사전 공지, 스태프 간 통신체계 강화 등 여러 방안을 검토해야 할 시점이라는 것이죠. 그래도 공연자와 팬이 함께 만들어낸 아름다운 순간이었다는 점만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서로에게 향한 배려가 불필요한 혼란을 빠르게 수습했고 그 덕분에 큰 부상자 없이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나중에 공개된 현장 영상을 보면 김용빈이 차 안에서 절대 다치지 마세요. 모두 조심하세요. 라고 호소한 뒤 일부 팬들이 용빈 오빠도 조심하세요. 라며 화답하는 모습까지 포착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은 이게 진정한 아티스트와 팬의 교감이다라며 감동받은 듯합니다. 이로써 이번 트로트 톱십 전국 콘서트 광주 공연은 무대 위와 무대 밖에서 모두 전설 같은 이야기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공연장 안에서는 화려한 무대와 귀호강 라이브가 펼쳐졌고 공연장 밖에서는 가수와 팬이 서로를 지키고 아끼는 모습이 만들어낸 드라마가 탄생했습니다.
김용빈은 그 중심에서 가창력 좋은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심으로 팬을 생각하는 사람 김용빈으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덕분에 향후 그의 행보에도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으며 예능 프로그램이나 인터뷰 섭외 요청도 쇄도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사건을 들여다보면 가수와 팬은 서로 교감하며 만들어가는 동반자라는 말이 다시금 떠오릅니다. 단순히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과 그것을 소비하는 사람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지켜주는 끈끈한 인연이라는 것이죠. 김용빈이 그토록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역시 바로 이런 교감의 깊이에서 비롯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많은 이들이 이래서 내가 트로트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며 트로트 공연은 언제나 가족 같은 분위기와 따뜻함이 느껴진다고 말하곤 합니다. 아마도 이 소식은 앞으로도 한동안 계속 화제가 될 듯합니다. 해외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일화가 전해지면 외국의 팬들도 한국 트로트 스타가 어떤 사람인지 흥미를 가질 가능성이 크겠죠. 이미 케이팝 아이돌들은 세계 무대에서 팬사랑과 팬매너로 유명한데 트로트 가수 역시 그런 따뜻한 면모를 보여주며 국제 무대에서도 어필할 수 있음을 이번 사건이 잘 보여준 셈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일상적 순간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두고두고 기억에 남을 소중한 추억과 감동으로 남을 수 있다는 것. 그게 바로 가수와 팬이 만들어내는 라이브 스토리의 매력일 테니까요. 결국 이번 광주 콘서트 퇴근길 소동은 행복한 해프닝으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앞으로도 이런 예쁜 장면만 가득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사실 연예계에서 끊임없이 터지는 여러 사건 사고 소식 가운데 이렇게 따뜻한 이야기가 조명되는 건 참으로 반가운 일이죠. 김용빈은 그저 무대 위에서 멋지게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책임감을 갖춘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몸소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의 소속사에서 밝힌 대로 이 모든 것은 평소 습관처럼 몸에 밴 배려심의 자연스러운 발현이었겠지만 그런 마음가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습니다. 어쩌면 우린 오늘도 온라인을 돌아다니며 김용빈 퇴근길 레전드 영상을 클릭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영상에는 길게 늘어선 팬들, 긴장감 감도는 퇴근길, 그리고 한마디 외침에 서서히 안정을 찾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담겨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 끝에 담긴 김용빈의 따뜻한 진정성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순간 우리는 다시금 느끼게 되죠. 연예인과 팬이라는 관계는 서로에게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는 것을, 그리고 작은 관심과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곁에서 이런 아름다운 장면이 자주 펼쳐지길 바라며 모두가 사랑하고 즐기는 트로트 공연이 더욱 안전하고 행복한 축제가 되길 소망합니다.